그러면 지금은 이제 빌라에 관한 좀 오해들이 있잖아요.
네.
그것과 관련해서 좀 짚어봤으면 좋겠어요. 빌라는 하자투성이다.
하자투성이다.
이런 <laughs> 말들이 뭐 저희 생각은 아닙니다.
아, 예, 예.
<laughs> 뭐 전체적으로 이런 오해들이 많다.
아, 예, 말씀, 맞아요.
예.
맞아요. 이거는 저희가, 제가 현장에서도 되게 많이 그 말씀하시는 부분들이고 구입을 하시면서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기도 하세요.
네.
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 빌라가, 그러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쨌든 브랜드 있고 큰 회사들이 짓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느 정도 여기는 회사 이름이 있으니까 되게 잘해줄 거야 라는 기대 심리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안도하시는 부분도 사실 있잖아요. 근데 빌라는 듣도 보도 못한 회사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는 집장사라고 그랬죠. 집장사들이 집을 짓는다. 그래서 집 짓고 이제 나 몰라라 한다.
집장사라는 표현도 있어요?
네, 이 집장사라는 말 나이가 어리셔서 모르시는구나.
아.
<laughs> 그렇게 표현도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거를 많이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그 하자에 대해서 저희가 보험을 들어야 돼요. 그래서 그 보험을 들어야 준공이 나거든요.
네네.
만약에 하자가 생길 경우에 그, 그 보험을 보험금을 찾으셔서 그 돈을 찾으셔서 그걸 이제 수리하시는데 쓰시면 되시고, 요런 거를 대행해주는 업체들도 요새 굉장히 많이 있어요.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빌라를 짓는 이제 건축 회사들도 요새는 어느 정도 좀 브랜드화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지역에 가면 어떤 회사, 이 지역에 가면 어떤 회사, 뭐 예를 들면 뭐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도 일 년에 열 동 이상을 짓거든요. 그러면은 저희 나름대로 회사가 십 년 정도 되고 열 동, 일 년에 열 동 이상을 지으면 노하우가 되게 많이 이제 생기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예전처럼 그렇게 뭐 집을 짓고 나몰라라 한다든지 아니면 너무 뭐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집을 짓는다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그래서 그 예전에 비해서는 그렇게 걱정하실 그런 부분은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,
그러면은 두 번째 오해, 그런 얘기가 있어요. 빌라는 거래가 잘 안 된다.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거래가 안 되지는 않습니다. 어쨌든 거래는 다 꾸준히 되고요. 네, 아까 뭐 조금 전에 얘기했던 거랑 같은 맥락인데, 이제 거래가 안 된다고 느끼는 게 내가 팔고 싶은 시점에 내가 받고 싶은 돈을 못 받는다라는 그거랑 이 말이랑 저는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거래는 꾸준히 다 되고, 그다음에 빌라 수요도 다 꾸준히 계속 있습니다.
빌라는 안 오른다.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많잖아요.
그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죠. 빌라를 먼저 접할 때 빌라는 입주하는 순간부터 금액이 떨어진다.
네네네.
저도 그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. <clears throat> 진짜 많이 들었는데, 빌라도 어쨌든 부동산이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부동산이 어, 오르지 않은 적은 없어요. 그러니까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으로 거슬러 가서 보면은 그때랑 비교를 해보면 지금 현재 떨어져 있는 어떤 부동산의 가격은 없을 거예요.
한국감정원 통계 같은 거 보면은 서울 아파트에 비해서 빌라가 조금 덜 오르는 경향이 보이긴 해요. 뭐 작년 사월부터 뭐 쭉 있는 통계가 있는데 작년 사월 같은 경우에 서울 아파트는 영 점 삼칠 퍼센트 오를 때 빌라는 영 점 일팔 퍼센트 오르고 뭐 이런 식으로 있더라고요.
그 뭐 어쨌든 아파트가 올라가는 만큼 뭐 빌라가 따라 올라가기는 좀 어렵겠죠. 어렵겠고 어차피 사람들이 이제 관심도 아파트가 훨씬 더 많은 상태고, 뭐 하지만 또 하락폭도 보시면은 하락폭도 뭐 빌라가 그렇게 막 팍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아파트보다 어떻게 보면 하락폭이 더 낮은 거잖아요. 아파트보다 상승률은 낮지만 또 반면에 하락률도 좀 낮은, 그러니까 공급이랑 수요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
그러면 좀 약간 투자를 하실 때 이런 사람들은 빌라 투자하는 게 알맞다라는 사람이 있나요?
어, 빌라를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으시니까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, 이렇게 집을 처음으로 투자를, 나 투자를 좀 해볼까? 근데 좀 작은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을까? 라고 생각하실 때는 아파트는 아무래도 돈이 좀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. 뭐 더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주 많이 들어가잖아요, 빌라보다는. 근데 빌라 같은 경우는 아주 소액으로 시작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내가 뭐 요 정도 가지고 내가 뭐 이 돈이 없어도 상관이 없, 이 돈을 조금 오랫동안 내가 이 집에 음, 투자를 해놔도 괜찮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 적극 추천합니다. 요새 같은 경우 빌라 투자를 많이 하시는 게 이제 전세금이 워낙에 좋거든요. 요새 전세 시장이 좋아서 이제 그 부분으로 인해서 전세금 상승이 이제 집값 상승으로 좀 맞물려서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있어서 지금 빌라 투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시점이에요.
그러니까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 빌라만이 갖는 뭐 좋은 특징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을까요?
가격적인 거죠.
아,
우리 지금 솔직히 말해서 아파트 갈 수 있으면 다 아파트 가고 싶잖아요.
네네.
그렇죠? 근데 내가 지금 현재 상황이라든지 내가 뭐 무리하고 싶지 않다, 무리하고 싶지 않다 이랬을 때 그러면 아파트의 대안으로 찾아지는 게 빌라인 거잖아요. 아파트를 가려고 했는데 안 되니까 빌라를 찾으시는 부분들이 대부분이시거든요. 그런데 예전 빌라랑 다르게 지금 빌라는 엘리베이터도 있고 뭐 내진 설계 되어 있고 스프링클러 되어 있고 보안이나 이런 부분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아 그래도 아파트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많이 쫓아왔구나. 그런데 금액까지 좋다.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
음, 아, 그쵸, 그쵸, 그쵸.
예, 이렇게 되는 거지. 아파트랑 비교해서 장점은 금액 말고는 딱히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빌라의 세 가지 오해와 거기에 대한 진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